삶이 행복해지는 여섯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미워하지 않기. 둘째, 걱정하지 않기. 셋째, 단순하게 살기. 넷째, 너무 기대하지 말기. 다섯째, 항상 웃기. 여섯째, 많이 베풀기. 여섯 가지의 방법으로 삶은 행복해질 수 있다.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이다. 그런데 세상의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건강은 최고의 선물이며 만족은 최고의 자산이며 믿음은 최고의 관계이다. 더울 때는 더운 대로, 추울 때는 추운 대로 순리대로 살아라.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그것은 순리가 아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해와 달은 사물을 비교하는 법이 없다. 그들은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시간에 빛나고 있을 뿐이다. 하늘에는 동서의 구별이 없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대로 구분을 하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는다. 이 세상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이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사라지게 된다. 흔들리는 건 당신의 눈이다. 활시위를 당기는 건 당신의 손이다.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당신의 마음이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마지막에 남게 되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 내가 얼마 사랑을 베풀어 있는지, 내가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하였는지, 지나간 일에 대해 언제까지나 판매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는 일을 두고 계속 걱정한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될 것이다. 영혼과 정신을 위하여 살고자 마음먹은 사람은 깜깜한 집에 등불을 비춰주는 사람과 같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이겨내기만 하면 영혼은 달라질 것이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낙천적인 태도로 하루 시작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라. 악한 일을 행한 자는 두 번 뉘우친다. 이승에서 뉘우치고 저승에서 뉘우치고 악을 행한 자는 두 번 번민한다. 악을 행했다고 번민하고 벌받을 생각에 번민하고 악을 행한 자는 두 번 고통받는다. 이승에서 고통받고 저승에서 고통받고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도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 악의 열매가 무르익기 전에 악을 행한 자도 행복할 수 있지만 무르익고 나면 그 사람은 불행과 만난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기에 낙제를 하게 된다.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의지하라.
너 자신밖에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고 오직 너 자신에게 전념하라. 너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싸움에 있어서 한 사람이 천 사람을 이길 수 있다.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이기는 사람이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마음은 마치 물과 같다. 마음이 탁할 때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마음이고 고요할 때는 모든 것이 투명하게 보인다. 행복의 시작과 끝은 오로지 그대의 마음속에 있다. 오늘의 내 모습은 내가 생각했던 결과이다. 무엇이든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될 것이다. 마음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 세상사 모든 것은 나의 마음 상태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 나쁜 길로 나를 유혹하는 것은 적이나 원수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마음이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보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흔들리지 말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 없다. 진심을 다해 살 수 있는 순간은 지금 현재뿐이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은 죄악이다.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 다른 사람을 위해 등불을 켜준다면 그 램프는 너의 길 또한 비춰줄 것이다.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마음이 깨끗하고 맑으면 기쁨이 그림자처럼 나를 따라다닌다. 우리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된다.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이게 영원하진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 기억하라. 세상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 당신이 행복할 때 이 기쁨은 영원하지 않고 고통을 겪을 때도 이 고통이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라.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인생의 고락은 돌고 도는 것이다. 인생은 초대하지 않아도 저 세상에서 왔다가 허락하지 않아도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간다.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살면서 부를 이룬 사람도 많고 명성을 얻은 사람도 많다. 그러나 부와 명성과 함께 그들은 어디로 갔는가? 그들은 이 세상에 온 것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떠나갔다. 한 생각, 깨끗한 마음이 진정한 보배이다. 일곱 가지 보배로 아무리 많은 탑을 쌓는다 해도 이것만 못하다. 보배로 쌓은 탑은 언젠가는 무너지지만 한 생각, 깨끗한 마음은 진리를 깨닫게 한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인간은 남의 잘못은 바람에 까불리는 쭉정이처럼 잘 끄집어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마치 교활한 노름꾼이 자기 패를 감추듯 속에 감추어 둔다. 남의 죄를 자주 드러내지 마라. 만약 부득이하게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자 한다면 때를 놓치지 말고 제때 해야 하며 거짓이 아닌 진실로 해야 하고 이로움을 주기 위해서 해야 하며 부드럽게 인자한 마음으로 해야 한다. 지금 당신에게 생긴 모든 일은 언젠가는 일어나야 하는 일이다. 모든 것은 적절한 순간에 너에게 온다. 참고 견뎌라.
마음을 다스려 청정하게 살고 진리를 인식하고 실천하여 깨달음을 얻어라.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다. 때로는 마음껏 풍류를 즐기고 사슴처럼 두려워할 줄 알고 호랑이처럼 용기와 용맹을 가져라. 이것이 지혜로운 삶이니라. 태어날 때부터 열등한 인간도 우수하고 고상한 인간도 없다. 태어난 다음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 만사가 결정되는 것이다. 쇠녹은 쇠에서 생기지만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린다. 옳지 못한 마음도 사람에게서 생기지만 결국 그 사람을 잠식하게 된다. 아무런 이유도 없이 베풀어라. 그것에서 대가 칭찬이나 공덕을 바라지 마라. 그리고 보시하는 사람, 보시하는 물건, 보시를 받는 사람, 이 세 가지를 깨끗이 잊어버려라. 이것을 무주상보시라 한다. 어떤 것이든 생각한 대로 될 것이다. 어느 것이라도 느낀 대로 끌어당길 것이다. 무엇이든 상상한 대로 될 것이다. 누구도 나의 길을 대신 갈 수 없다. 일을 하러 가야 하는 것이다. 열정만큼 뜨거운 것도, 증오처럼 무자비한 것도, 어리석음처럼 덫에 빠지는 것도, 욕심만큼 걷잡을 수 없는 것도 없다. 감각적 쾌락 대신 마음의 안정을 얻고 굴레에서 벗어나 죽음을 초월하게 온전한 평화를 이루어라. 한 자루의 촛불로 수천 개의 초를 밝힌다고 해서 그 수명이 줄지는 않듯이 행복을 나눈다고 해서 그 행복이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 어떤 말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변화 그 자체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결국 고통이 된다. 세상에는 이기고도 지는 수가 있고 지고도 이기는 수가 있다. 분노를 계속 마음에 간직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도 독을 마시면서 상대방이 죽길 바라는 것과 같다. 크게 분노가 일어나면 백만 개의 장애의 문이 열린다. 고통이 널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간에 당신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어라. 아무리 훌륭하고 아름다운 말도 행동하지 않으면 보람이 없다. 함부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언젠가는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와 나를 손상시킬 것이다. 인생이란 폭풍우와 같다. 인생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비와 바람과 같이 춤을 추는 것이다.